<웃음> <웃음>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로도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엠아, 너는 유대 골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묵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엠으로 보내며 이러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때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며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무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 곳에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나는 향을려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